지금 이 문제는 특이한 게 뭐냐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인데 이것을 더해서 나누지 않았어. 그냥 더해서 x라고 한 거야. 그지? 그냥 더하기만 해라. 이해됐죠? 나누지 않았어요. 다시 넣어요. 그지? 다시 넣는 건 똑같아요. 그러니까 일어나는 모든 경우는 몇 가지 되는 거지? 12개 중에 하나 고르고 12개 중에 하나 고르고 12개 중에 하나 고르는 거야. 됐지? 무슨 말인지? 그럼 이제 가는 이건 쉬운데? X는 4일 확률이 81분의 1이라는 얘기야. 이것은 무슨 말일까? 1, 1, 1, 1이 나왔다는 얘기지. 자, 지금 선생님이 x1, x2, x3, x4 말한 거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1, 1, 1, 1. 그지? 근데 순서 줘야 돼, 좀 이따가. 요거 순서 바꿔야 돼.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더해서 4가 되는 거니까 1, 1, 1, 1밖에 없어요. 그럼 1, 1, 1, 1 순서 줘도 어차피 한 가지잖아. 그러면 요것이 나올 확률은 뭐라고 쓰면 돼? 12개 중에 몇 개를 고를 건데, 12개 중에 몇 개를 고를 건데, 12개 중에 몇 개를 고를 건데, 일어나는 모든 경우는 12의 4제곱분이에요. 그럼 뭘 모르는지 알겠죠? 그렇지. 1이 A개 있다. 2가 B개 있다. 3이 C개 있다. 4가 D개 있다. 뭘 모르는지 알겠지? 다 더해서 얼마다? 12개. 됐죠? 무슨 말인지? 자, 여기서 이제 나는 그렇게 싫은데 이런 사람도 있을 거야. 봐봐. 어차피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뭐야? 확률이야. 왜? 평균 구할 거니까. 그런 사람은 지금 여기서 X 조심해야 돼. 여기서는 X가 아니야. 여기서는 X가 아니고 그냥 공에 적힌 뭐죠? 얘가 수예요, 수. 자, 여기 Y 없으니까 그냥 내 맘대로 Y라고 잡은 거야. 그러면 그 Y는 1이 몇 개, 2가 몇 개, 3이 몇 개, 4가 몇 개의 확률이 생기잖아. 그지? 그럼 그 확률은 선생님이 잡은 대로라면 12개 중에 A, 12개 중에 B, 12개 중에 C, 12개 중에 D 이렇게 될 거라고.
무슨 말인지가 됐지? 그런데 저는 이렇게 잡기 싫어요. 그런 사람은 그냥 처음부터 확률 자체를 뭐라고 잡으면 돼? A, B, C, D라고 잡아도 되지. 그것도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확률 자체를 관계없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아, 개수가 아니라 확률을 잡아도 되는구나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지. 내 이해됐나요? 여기까지? 관계없어요. 뭐라고 잡아도. 근데 이제 12분의 12분의 12분에 들어가면 계산 좀 복잡해질까 봐 그러는 거지. 그지? 관계없어요. 그럼 여기는 1을 몇 번? 4번 선택한다. 이렇게 되지. 1, 1, 1, 1. 됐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A가 얼마 나오겠네? 3분의 1 나오겠네? 해야지. 81분의 1이니까. 그지? 그 다음 16 봐봐. 16. 그럼 16은 뭐겠어? 이것도 뻔한데? 16은 4, 4, 4, 4. 공은 4까지밖에 없잖아. 그지? 고로 16이 될 확률은 4, 4, 4, 4 해야지. 4, 4, 4, 4. 그래서 16으로 나눠주니까 16 곱하기 81분의 1. 그럼 이건 6의 4제곱분의 1. 됐나요? 여기까지? 그럼 4를 4번 다 고를 확률이니까 D의 몇 제곱? 4제곱 이렇게 되지. 그래서 D가 몇 분의 몇이란 얘기? 6분의 1이에요. 이렇게 되지. 사라진 거 이해됐지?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이해됐으면 이제 라스트 나 조건만 확인하면 돼요. 자, 나 조건은 뭐지? X의 평균. 여기서 뭘 생각할 수 있어야 되냐면 얘가, 이게 중요한 거야. 모집단. 얘가 모집단이다. 우리는 이 모집단에서 뭘 추출한다? 표본을 추출한다. 자, 표본의 크기는 얼마? 4. 그렇지, 4. 4번 반복하잖아. 표본의 크기는 4. 4번 반복하는 거 이해됐죠? 표본의 크기는 4. 그러면 표본 평균은 뭘 뜻해요? X를 뭐로 나누게 되겠지? 4로 나누게 되겠지. 이해됐지? 무슨 말인지? 그럼 표본 평균의 평균은 무엇과 똑같다? 모평균. 모평균? 여기서 모집단은 누구라고? 요거야. 그러니까 EY라고 쓰면 돼. X라고 쓰면 안 돼. 여기서 X는 다른 거야. 내 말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그런 여기에 요렇게 들어가니까 4분의 1 EX가 모집단의 평균과 같은 거죠. 그래서 2x가 저기 9라고 나왔잖아. 9. 그럼 얘가 4분의 9고 2y는 여기서 곱하고 더하면 되는 거야. 그럼 3분의 1, 2b, 3c, 6분의 4가 되는 거지. 무슨 말 이해됐죠? 여기까지? 그런데 b 더하기 c는 얼마니까? 다 더하면 1 돼야 되니까 b 더하기 c는 6분의 3이겠죠. 6분의 3. 그치? 여기 6분의 2, 여기 6분의 1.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요거랑 요거를 연립해서 누가 나와? B값, C값 나오는 거지. B값, C값. 그래서 B값, C값 구하고 나면 마무리도 잘해야 돼. 마무리가 뭐냐면 여기 VX잖아요. 그럼 VX잖아. X. 아까 X가 뭐였냐면 여기 있잖아. 그지? 4분의 X. 그러면 4X 바 16VX 바가 되겠지. 그지? 그리고 VX 바는 뭐였더라? 표본의 크기분의 목표준 편차에 제곱해주는 거지. 아까 먹었죠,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서는 모집단을 우리가 요거라고 잡았으니까 마무리가 16. 자, 표본의 크기는 4라 그랬죠. 4분의 모 분산 이렇게 해야지. VY. 그지? 그래서 VY를 여러분이 여기서 또 계산해요. 그지? 그럼 VY는 재평평제 제곱의 평균에서 뭘 빼줘? 평균의 제곱을 빼야지. 그지? 평균의 제곱은 이미 여기 있어요. 그래서 4분의 9 되겠지. 됐지? 무슨 말인지? 그래서 요거 계산한 다음 그것을 여기다 넣어줘야 돼.